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육팔육칠 로키의 코스믹 큐브 탈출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백팔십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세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사만 삼천 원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매된 제품이고요. 어, 해외 출시 가격은 십구 점 구구 달러, 뭐 한 이만 몇천 원 정도 될 텐데 우리나라 가격이 너무나 비싸게 나와서 좀 의아한 제품입니다. 뭐 사실 마블 시리즈나 뭐 해리포터 시리즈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의아할 것까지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불만인 제품이긴 해요. 이 제품에는 미니피규어 세 개가 들어있죠. 지금 돌아보면 참 괜찮은 구성입니다. 로키, 그리고 호크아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언맨 마크 식스가 들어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마크 식스가 생각보다는 좀 비싸졌죠. 뭐 그렇기 때문에 미니피규어 세 개만으로도 가치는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저 차량이 꽤 괜찮은 평가를 받았더라고요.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그리고 기믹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아이언맨의 마스크가 위로 열리는 건 뭐 기믹이라고 할 수도 없겠지만 그 부분, 그리고 차량 부분에 이제 기믹이 두 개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보아하니 스티커도 좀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평을 받았던 제품이라 살짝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미피 호크아이입니다. 일단은 어, 선글라스 멋지게 쓰고 있고요. 이렇게 멋진 활도 들고 있습니다. 한쪽 손은 이렇게 검은색, 그리고 반대쪽 손 보시면 이렇게 살색으로 들어간 거 보실 수 있고요. 위아래 뭐 상의 하의가 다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뭐 하의까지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뒷모습 보시면 등짝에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two face를 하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쪽 얼굴은 그냥 일반인 같아가지고 별로 그렇게 어, 마음에 드는 얼굴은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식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옛날 수트라서 좀 어, 요즘 거에 비해서 이 수트 프린팅이 되게 심플한 편이죠. 어, 그리고 이렇게 하나 올려보시면 한쪽 얼굴은 이렇게 화내고 있는 얼굴 들어가 있고요. 어, 뒷면 보기 전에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요게 이제 옛날 그 빨간색, 옛날 진빨강색 요거 엄청 잘 부서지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살살살살 조립을 했는데 어, 거의 막 부서질 것 같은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 뿌직뿌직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음, 제가 예전에 여기 프린팅이 벗겨져서 에이에스 신청을 해봤어요. 그런데 요게 옛날 제품이고 단종돼서 뭐 이게 에이에스를 뭐 거부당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러고 옛날 그 아이언맨 관련 제품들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이언맨 조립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 부서지면은 뭐 새로 하나 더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뒷모습 보시면 요쪽도 뭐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지만 어, 비교적 심플한 모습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two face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키가 나왔습니다. 로키는 이제 상하의 프린팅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의, 얼굴이 조금 저는 밋밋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밋밋하게 이렇게 약간 입만 앙다물고 있는 얼굴로 들어갔고요. 어, 헬멧이나 뭐 이런 표현은 다 좋았습니다. 하지만 요게 이제 어, 코스믹 큐브라고 여기서는 나오죠. 근데 테서렉트와 코스믹 큐브의 차이를 제가 잘 모르겠어서 한번 찾아봤는데 코믹스에서는 어, 코스믹 큐브, 엠씨유에서는 테서렉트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의견이 굉장히 다양해서 뭐가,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다른 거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자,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어, 헬멧만 사실 볼 게 있어요. 뒷모습 여기 어, 뒤에는 프린팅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투페이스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앞모습이 가장 <laughs> 중요한 미피가 됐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유일한 벌크인 이 찝차, 찝차, 우린 찝차라고 부르죠. 네, 근데 이게 오프로드 차량이 나왔습니다. 일단 바퀴가 큼직하고요. 어, 미니 피규어와 비교해 보시면 크기가 작지 않아요. 작지 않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존재감도 있습니다. 뭐 백팔십일 개의 브릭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크기와 뭐 손맛을 보여준 것 같아요. 어, 백팔십일 개라고 했는데 어, 제가 조립하면서 느낀 거는 한 삼백 개 정도 되는 브릭을 조립하는 느낌이었거든요. 뭐, 어, 뭔지 아시죠? 네, 약간 어, 브릭수가 적지만 오, 이거 왜 이렇게 재밌지? 막 이런 느낌. 네, 이런 게 들어서 아주 괜찮았습니다. 앞모습 이렇게 보시고요. 어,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문이 그 조그만 문이 아니라 이렇게 그 두꺼운 문 있죠? 네, 그걸로 열리는 거라서 이 부분도 이쁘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어, 여기 기울어져 있던 부분이 있죠? 여기에다 이제 어, 로키를 세워 볼게요. 로키를 이렇게 세워서 여기 뽕 이렇게 하면 뭐, 뭐 넘어지는 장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 옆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슈터가 달려 있어서 이거 튕겨주는 거, 튕겨주는 거 좀 하진 않을게요. 네, 이렇게 어, 각도도 조절 가능하고요, 어느 정도. 네, 그리고 여기는 요, 이 옆에 이렇게 소화기도 달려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아무것도 달려 있진 않아요. 어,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뚜껑을 열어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서 안쪽에다가 이제 미피를 탑승시킬 수 있고요. 뭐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색상이나 조립하는 재미, 뭐 크기에 비해서 조립하는 재미도 괜찮았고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거 괜찮구나. 그냥 어, 다른 리뷰만 봤을 때 에이, 이게 뭐 그렇게 괜찮겠어 했는데 어, 생각보다 훨씬 괜찮더라고요. 요거 존재감도 있고 조립도 꽤 재미있었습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백팔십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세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사만 삼천 원입니다. 오래전에 발매된 제품이란 걸 감안하면 어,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미니피규어 구성뿐만 아니라 벌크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립하는 재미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뭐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뭐 대단한 막 그 재미를 준다기보다는 오, 이거 이렇게 표현했구나, 오, 생각보다 재밌네, 이런 감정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스티커가 몇 개 들어있긴 하지만 뭐 붙이는 난이도가 어려울 정도는 아니라서 그렇게 거슬리지도 않았고요. 개인적으로 자동차 만드는 걸 그다지 즐거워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아주 재밌게 조립을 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아이언맨이 자꾸 부서질라 그런다는 거, 이 부분은 아 이거는 레고사에서 사실 어 다시 이제 뭐 저걸 생산해서라도 에이에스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제품들 아직 조립 안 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열었는데 막 부서져 있다거나 아니면 조립하다가 그냥 진짜 설탕 브릭처럼 그냥 부서져 버리거나, 이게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전혀 조치가 없이 그냥 어, 우리 이거 단종됐으니까 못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는 건 되게 무책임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제품으로 돌아와 본다면 어, 저 개인적으로 크게 흠잡을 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었죠. 육팔육칠 로키의 코스믹 큐브 탈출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